네, 비만 탈출 길잡이 비탈길입니다. 시월 사일 금요일 홈트레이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상태에서 홀딩을 할 건데요. 가볍게 앉아서 일어났다가 다섯 개씩 홀딩을 할 거예요. 일어나 주시고 하나, 둘, 다섯 번째, 셋, 넷, 살짝 올라와서 버텨줄 거예요. 이때 중요한 거는 앞뒤, 앞뒤로 흔들리는 거를 좀 잡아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자, 두 번째 동작은 힙 운동인데요. 어, 무게중심은 앞발에다 둔 상태에서 상체를 버텼다가 이것도 마찬가지 앞뒤 흔들림을 잡아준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. 내려간 상태에서 고정하시고 흔들림을 잡아주면서 천천히 올라가시면 돼요. 어, 좌우로 네 번씩 반복하시도록 하고요. 다음은 복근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어, 양손은 머리 뒤에 깍지를 끼시고요. 다리는 구십 도 상태에서 살짝만 아랫배에 힘이 들어갈 정도만 밀어낼 거예요. 그리고 팔꿈치와 무릎을 맞닿게, 상체를 최대한 많이 들어 올리셔야 팔꿈치와 무릎이 맞닿을 거예요. 그래서 좀 힘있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합니다. 연속 동작으로는 지금 상태에서 한 발만 피시고 몸통은 좌우로 비틀면서 연속 동작 들어가도록 합니다. 반복 횟수는 사십 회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배 힘으로 한번 상체를 일으켜 볼 거예요. 양손은 머리에 쭉 핀 상태에서 배 힘으로 이용해서 올라오시고 몸통만 좌우로 뒷팔의 무게중심을 다 옮기시면 돼요. 둘, 다리 사이는 떨어지지 않게끔 하시고 셋, 양쪽으로 세 번씩 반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